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2월 16일 금요일이고요. 401회차 영상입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벌써 또 금요일입니다. 하루하루가 굉장히 좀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비가 내리고 반짝주의 찾아온다고 그래서 살짝 걱정을 했는데 오늘 날씨도 아주 완전 봄 날씨였습니다. 굉장히 좀 따뜻하더라고요. 또 주말 계획 잘 세우셔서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이번 영상은 아주 예쁜 아이들로 영상 꾸며볼 거예요. 다나공방분하고 수다쟁이 아이들 영상 꾸며드릴 텐데, 다나공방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방 이전을 하셨는데 그 뒤에 작업을 못하고 계세요. 그래가지고 다나공방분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을 데리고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장에 있는 아이들로 또 영상 한번 꾸며볼 거고요. 뒤에 수다쟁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주 좋은 조건도 세트 묶어서 영상 꾸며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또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개별 단가 16,000원씩 하는 아이들 이렇게 또 3개 세트 묶어봅니다. 다나공방분 하면 꽃그림이 산뜻하면서도 아주 예쁘죠. 이 아이들 가격도 또 아주 착한 편입니다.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이렇게 됐을 때 13cm 나오고요. 키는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상 산뜻하죠. 꽃그림 아주 산뜻하고 예쁘게 그려졌거든요. 전부분 살짝 좀 프릴프릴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48,000원입니다. 하지만 오늘 다나공방분 같은 경우 덤행사 한번 해볼 거예요. 16,000원짜리 48,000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16,000원짜리 이렇게 또 색상 맞춰드립니다. 두 개 두 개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8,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산뜻한 색감으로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16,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48,000원입니다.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이 아이는 양귀비꽃인가요? 이렇게 꽃그림도 아주 산뜻하고 예쁘게 그려져 있습니다. 13cm가 좀 살짝 넘고요. 키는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역시나 색감 시원스러우면서도 굉장히 좀 산뜻하고 깔끔하죠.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이렇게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48,000원이에요. 여기는 가운데 있는 아이죠. 16,000원짜리 이렇게 덤을 하나 챙겨드릴게요. 덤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48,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이지만 꽃그림과 색상만 좀 살짝 달라졌습니다. 개별 단가 16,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으면 역시나 48,000원이에요. 그러면서 사이즈는 비슷할 것 같아요. 13.5 나옵니다. 키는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산뜻한 꽃그림에 아주 깔끔하죠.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좋습니다. 자그마한 창 하나씩 올려놓으면 아주 깔끔할 것 같아요. 얘들도 48,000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역시나 같은 아이예요. 16,000원짜리 요렇게 하나 덤으로 챙겨드릴게요. 덤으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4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개별 단가 12,000원씩 하는 아이들 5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수반 형태예요. 직사각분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살짝 자연스러운 사각이죠. 이렇게 됐을 때 13.5 정도 나오고요. 요렇게는 9cm가 좀 살짝 넘습니다. 키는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그림 굉장히 좀 산뜻하면서도 깔끔하죠. 요렇게 옆으로 모둠 신기를 해도 되고요. 군생이나 뭐 여러가지 다 가능할 것 같아요. 살짝 타원인 듯한 사각형입니다. 이렇게 꽃그림 예쁘게 그려져 있고요. 여기에는 개별 단가 12,000원이고요. 5개 세트 묶으니까 60,000원입니다. 여기에는 가운데 핑크빛이 하나 있죠. 외롭게 혼자 있는데 이렇게 짝 맞춰줘야죠. 근데 여기에 살짝 칠이 까진 듯한 느낌이네요. 이렇게 하나 올려드릴게요. 12,000원짜리 깔끔한 아이 이렇게 덤을 하나 챙겨드리면서 세트 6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8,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12,000원, 살짝 좀 작아요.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니까 48,000원입니다. 재고 딱 이렇게 한 세트 남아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사이즈가 14cm 나오고요. 이렇게는 13.7 정도 됩니다. 키는 12cm 되고요. 이 아이는 키는 같은 것 같아요. 9.5 나오고요. 이렇게도 역시나 9.5 됩니다. 키는 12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그림 아주 산뜻하고요. 깔끔합니다. 사각분이고요. 깊이감도 아주 좋아요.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아주 넉넉한 사각입니다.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48,000원이에요. 여기에는 왼쪽 같은 아이죠. 파랑색 12,000원짜리 덤을 하나 이렇게 챙겨드릴게요. 딱 재고 이렇게 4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한 분께 이 아이들은 세트 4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사각 롱분 스타일이고요. 개별 단가 14,000원. 4개 세트 묶으니까 56,000원입니다. 그러면서 블랙에 이렇게 꽃그림을 또 그리니까 굉장히 좀 화사하기도 하고요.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7cm가 좀 살짝 넘습니다. 요렇게도 역시나 7.2 정도 되고요. 키는 14가 좀 살짝 안 되네요. 13.8 정도 됩니다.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그러면서 꽃그림도 산뜻하고요. 굉장히 좀 고급지게 보이죠. 블랙 라인 아주 깔끔합니다. 사각 롱분 스타일이고요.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56,000원이에요. 여기는 요 아이 민들레입니다. 노랑 민들레 하나 남아있어요. 여기 하나 덤 드릴게요. 14,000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56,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블랙 사각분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5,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16,000원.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62,000원입니다. 그러면서 가운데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죠? 사각 롱분 스타일이에요. 9.5 나오고요. 요렇게는 역시나 9.5 됩니다. 키는 12.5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13.5 되고요. 이렇게도 역시나 13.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10cm, 코사지도 아주 화사하고 예쁘게 붙어있죠. 블랙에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굉장히 좀 고급진 표현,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렇게 입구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이 아이도 사각 롱분 스타일로 코사지 아주 화사하고 깔끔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62,000원이었죠. 62,000원인데 여기에는 사각분 이렇게 한번 챙겨 드릴 거예요. 만원짜리인데 이렇게 꽃그림, 자연스러운 꽃그림 이렇게 여기 하나 챙겨 드릴 거고요. 여기에는 또 블루톤 이렇게 같은 적인데 핑크하고 블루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하나 챙겨 드려 볼게요. 만원짜리 2개 덤으로 챙겨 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62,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14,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어드리면 56,000원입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좀 시원스럽고 깔끔하게 생겼죠. 꽃그림도 아주 예쁩니다. 화병의 꽃이 화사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살짝 사각 롱분 스타일입니다. 7.5 나오고요. 요렇게는 7.3 정도 나오네요. 키는 14가 좀 살짝 안됩니다. 13.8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그림은 아주 자연스럽기도 하고요. 깔끔하고 화사합니다. 자연스러운 사각 롱분 스타일이고요. 개별 단가 14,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으니까 56,000원. 여기에는 14,000원짜리 아주 깔끔한 아이죠. 사각 롱분 스타일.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하나 챙겨드릴게요. 14,000원짜리 하나 따라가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56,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산뜻하면서도 아주 깔끔한 아이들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5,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어드리면 60,000원입니다. 자연스러운 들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코사지 아주 화사하고 예쁘죠. 사각 롱분 스타일이고요. 요렇게 한 9.8 정도, 요렇게는 9.2 정도 나오네요. 키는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다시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는 9cm 나오고요. 요렇게도 역시나 9cm 나옵니다. 키는 13 정도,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 자연스러운 뭐라 그러죠? 야생화라고 해야 되나요? 코스모스인 것 같습니다. 코스모스 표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산뜻하고 아주 깔끔해요. 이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60,000원입니다. 여기에는 같은 아이예요. 15,000원짜리 이렇게 예쁜 아이 덤을 하나 챙겨 드릴게요. 이렇게 하나 챙겨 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60,000원입니다. 아이들도 역시나 산뜻한 아이들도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사각 롱분 스타일이고요. 개별 단가 15,000원, 4개 세트 묶어드리면 역시나 60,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이쪽 아이 같은 경우는 8.5 정도 나오고요. 요렇게는 역시나 8.5 정도. 키는 13이 좀 살짝 안됩니다. 12.5 정도 될 것 같고요. 요렇게는 8.7 나오고요. 요렇게는 9cm 나옵니다.
키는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코사지 자연스럽고 아주 깔끔합니다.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60,000원입니다. 여기에도 같은 아이예요. 15,000원짜리. 아주 코사지 깔끔하고 화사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사각 롱분 스타일 이렇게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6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인데 색상만 좀 달라졌습니다. 색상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별 단가 15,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어드리면 역시나 60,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는 넉넉한 사각이고요. 8.5 나오네요. 이렇게도 역시나 8.5 나옵니다. 키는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9cm가 좀 살짝 안됩니다. 이렇게는 8.7 정도 나오고요. 키는 12.5가 살짝 넘습니다. 역시나 꽃, 코사지는 아주 자연스러우면서 화사하고요. 사각 롱분 스타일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60,000원입니다. 여기에도 15,000원짜리예요. 코사지 산뜻하면서도 아주 화사한 아이, 사각 롱분 스타일 이렇게 하나 덤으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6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산뜻한 아이들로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12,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10,000원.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은 44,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각분이에요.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10cm 나오고요. 이렇게도 역시나 10cm 나오네요. 키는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림도 굉장히 좀 산뜻하고 화사하죠. 굉장히 예쁩니다. 이 아이는. 요렇게는 11.5 되고요. 요렇게 11cm 정도. 키는 10cm 좀 살짝 안 되네요. 이렇게 화사한 아이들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44,000원입니다. 여기에는 10,000원짜리예요. 요렇게 사각 산뜻한 꽃그림 요렇게 깔끔한 아이 덤을 하나 올려드릴게요. 44,000원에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4,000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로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50,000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100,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이렇게 16.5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는 16이 좀 살짝 안 됩니다. 키는 14가 살짝 안 돼요. 13.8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미꽃, 넝쿨 장미처럼 이렇게 화사하게 표현되어 있죠. 굉장히 좀 깔끔하고 산뜻합니다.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빨강 장미가 이렇게 빙 둘러가면서 장미꽃이에요. 굉장히 좀 화사하고요. 깔끔합니다. 역시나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하고요. 굉장히 가볍고요. 물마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산뜻한 아이 2개 세트 묶으니까 100,000원입니다. 여기에는 자연스러운 아이예요. 50,000원짜리. 아마 구절초를 표현하신 것 같은데 꽃이 아주 자연스럽고 아주 예뻐요. 입구 사이즈도 아주 넉넉하죠.
이렇게 5만원짜리입니다. 5만원짜리 덤으로 이렇게 하나 챙겨드릴게요. 이렇게 하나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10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수다쟁이 아이들입니다. 개별 단가 38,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76,000원이에요. 수다쟁이 할인 덤 안되는 거 아시죠? 하지만 제가 재고가 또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덤을 한번 해볼 거예요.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이렇게 11.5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는 11cm가 좀 살짝 안 되네요. 키는 14 되고요. 꽃그림 화사하죠. 큐빅도 군데군데 붙어 있어서 반짝반짝 빛나기도 하고요. 깔끔합니다. 사각 살짝 깊이감 있어서 롱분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78,000원, 아니 76,000원이죠. 76,000원이에요. 여기에는 같은 아이입니다. 38,000원짜리 노란색으로 아주 화사한 아이. 이렇게 덤을 하나 챙겨 드려 볼게요. 이렇게 38,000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76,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재고가 딱 이렇게 남아 있고요. 한 분께 드릴 수 있습니다. 개별 단가 38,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76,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도 넉넉한 것 같습니다. 12.5 나오고요. 이렇게는 12cm 살짝 롱분 사이즈예요. 키는 14 됩니다. 이렇게 사이즈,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가볍기도 하고요. 굉장히 좀 산뜻합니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76,000원이에요. 여기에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하나 챙겨드릴게요. 38,000원짜리 이렇게 덤 하나 따라갑니다. 재고 딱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한 분께 이렇게 3개 드리면서 세트 76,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50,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100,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가 살짝 커졌습니다. 역시나 사각 롱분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15cm가 좀 살짝 안 되고요. 이렇게는 14.5 정도 나옵니다. 키는 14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꽃그림은 화사하면서도 깔끔하죠. 군데군데 큐빅 붙어 있어서 또 반짝반짝 빛나기도 하고요. 입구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100,000원이에요. 여기에도 덤으로 하나 따라갑니다. 이 아이들 살짝 좀 뭐가 좀 묻은 듯한 이런 표현이에요. 그렇지만 쓰시는데 전혀 문제 안 되고요. 50,000원짜리입니다. 50,000원짜리 이렇게 덤으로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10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70,000원씩 하는 아이들이에요. 두 개 세트 묶으니까 140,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가 넉넉해졌습니다. 18.5 나오고요. 요렇게는 19cm가 좀 살짝 넘습니다. 키는 13.5 살짝 넘고요. 앞쪽에 꽃은 이렇게 조각을 한 듯한 표현으로 굉장히 좀 화사하고요. 큐빅이 수술 부분에 이렇게 또 큐빅을 붙여가지고 반짝반짝 빛나기도 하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자연스러운 사각부 입구 사이즈 넉넉하죠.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140,000원입니다. 여기에는 요 아이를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입구 사이즈 넉넉합니다. 살짝 롱분 스타일. 뒤쪽 요런데 살짝 좀 기스가 있어요. 그 아이 보내드릴 거고요. 15cm 나오고요. 요렇게도 역시나 15cm 나옵니다. 키는 16.5 되는 아이. 꽃그림은 아주 화사하고 깔끔하고 예쁘죠. 이렇게 6만원짜리 덤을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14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블랙라인에 코사지를 붙였더니 아주 굉장히 좀 산뜻하면서도 굉장히 좀 고급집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6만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12만원입니다. 그러면서 전부분 살짝 좀 프릴프릴하고요. 요렇게 15cm 정도, 요렇게도 역시나 15cm 나옵니다. 사이즈 넉넉하죠. 키는 16cm가 좀 살짝 넘고요. 코사지 산뜻하게 붙어있죠. 라인은 이렇게 생겼어요. 블랙에 이렇게 표현하니까 굉장히 좀 고급진 표현이네요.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12만원입니다. 여기에는 이 아이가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 사이즈 넉넉한 아이예요. 여기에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고요. 여기에는 요 아이예요. 딱 재고가 이렇게 두 개 있어서 여기에 그냥 보내드릴게요. 근데 안쪽에 살짝 좀 오염이 된 듯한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한번 드려볼게요. 이렇게 두 개 덤으로 따라가면서 이 아이들 세트 12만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주 예쁜 아이들이었죠. 다나공방분하고 수다쟁이 아이들 덤 이렇게 챙겨드리면서 영상 한번 꾸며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아이들, 가격 착한 아이들 아주 좋은 조건 세트 묶어서 다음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